네, 캄보디아 선교기획 마지막 시간입니다. 씨와이씨 센터에서는 기숙사 사역을 비롯해 다양한 사역을 펼치고 있는데요.
자비량 선교사로서 CYC센터 사역을 도우며 캄보디아의 현지 환우들을 섬기고 있는 강제우 선교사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최병희 기자입니다.
CYC센터 주일 예배가 마친 시간, 일 층 복도에 마련된 의자에 사람들이 모여 앉아 있습니다. 이들은 침을 맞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 인근 지역의 현지 환우들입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제가 와 있기 때문에 진료를 받기 전에 먼저 예배 참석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예배 참석자에 한해서 주일과 그리고 목요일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오 년 전 자비량 선교사로 캄보디아에 들어와 CYC센터에서 협력 사역을 펼치고 있는 강제우 선교사는 침술을 통해 지금까지 백이십여 명의 환자들을 치료해왔습니다. 특별히 많은 중풍 환자들이 치료를 통해 증상이 완화되는 것을 경험하며 매주 센터를 찾아와 예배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ថាសរសៃវាអត់តន់រស់វាងាប់វាស្ពឹកសពុនណាហើយចាក់ទៅយើងដៃយើងរៀងលាបន្តិចកាលមុននេះរៀងទាញទាញឲ្យតែមេឃទៅចាក់មេឃទាញមកយ៉ាងជើងរួញហើយចាក់ទៅវារៀងលាវាលើកអីតិចបានណាបាទវាភាសាយើងមកឆ្ងាយ។
그런 가운데 강 선교사의 사역을 전해들은 현지인 성도가 찾아와 캄보디아인을 위한 교회와 병원을 지어달라며 자신의 땅을 기부하는 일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여기 사람들 가난에 있잖아요. 많이 아파서 또 병원 다른 병원 있어요. 그런데 또 멀어 있어요. 나 생각 여기 어, 의사님 만나서 저기 여기 도와줘서 이거 교회하고 병원 같이 만들어 하고.
캄보디아의 그 많은 중풍 환자들을 이렇게 치료하고 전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을 만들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분들과 아, 함께 중풍 환자들의 삶의 나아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침술을 통해 복음의 접촉점이 되고 싶다는 강제우 선교사. 그의 바람처럼 캄보디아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침술 사역이 계속해서 확장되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최병희입니다.